지난 이십일일 한국원자력연구원 방사성 물질 누출 사건과 관련해 원안위가 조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십이일 원안위는 이 같은 사건을 보고받고 한국원자력안전기술원 사건조사팀을 파견해 조사를 진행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당초 원자력연구원의 자체 조사에 의하면 연구원 내 하천 토양에서 측정한 세슘 백삼십칠 핵종의 방사능 농도는 킬로그램당 최고 백삼십팔 베크렐로 나타났으며 자연증발시설이 원인으로 추정되는데요. 사건조사팀은 이에 대해 우선 연구원이 자연증발시설 앞 맨홀 구역의 시료 채취와 오염 토양 제거, 빗물 유입 방지용 밀봉을 하도록 조치했다고 밝혔습니다. 아울러 사건조사팀은 현재 주변 하천의 토양을 채취해 방사성 물질 농도를 측정하고 환경영향평가를 시행하는 것을 비롯해 모든 시설물에 점검을 실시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